이 두릅은 자연 발화된 겁니다. 씨가 날려서 발화가 된 건지 아니면은 뭐 새가 씨앗을 먹고요. 여기 와가지고 배설물로 해가지고 씨앗을 파종이 된 건지 그건 모르겠어요. 바닥에 지금 요 대가 지금 1년, 2년 자란 겁니다. 2년 자라서 작년에 어느 정도 자라고 재작년에 발화가 돼 가지고 지금 밑에 올해는 이렇게 많이 싹이 나오고 있어요. 밑에 저 뒤로 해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 뒤에도 나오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여기 안에 뜰 안에 있으니까 이게 너무 많이 퍼지니까 요거를 캐 가지고 한번 정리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연 발화돼 가지고 퍼져 나가는 거기 때문에 뿌리가 있기 때문에 캐서 심으면은 다 삽니다. 근사목이 되니까 다 삽니다. 뿌리로 번식된 두릅을 한번 제가 삽으로 한번 캐 보겠습니다. 이렇게 뿌리를 엄청나게 퍼져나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하면서 캐서 심으면은 되게 굉장히 잘 살죠. 그리고 두릅은 땅이 좀 약간 푸석한 땅에서 굉장히 재배가 잘 돼요. 거름 좀 있고 이러면은 뭐 한없이 퍼집니다. 두릅을 그 울 안에다가 심어 놓으면요, 이런 땅, 좋은 땅에다 심어 놓으면 두릅이 네 땅이 넓은지 내가 더 <laughs> 많이 퍼지는지 한번 해보자고 그러는 게 두릅이에요. 그래서 두릅을 이런 데다 심으면은 뭐 두릅 따먹는 거 좋죠. 그렇지만 너무 많은 데를 번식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뜰 안에 있으면은 두릅은 감당이 안 됩니다.
이렇게 마구잡이로 <laughs> 캘 수밖에 없네요. 두릅은 뜰 안에 심으면 <laughs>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거의 다 정리가 된 것 같고요. 나머지 나오는 거는 이렇게 뽑아서 다 이제 없애버려야 됩니다. 나오는 대로 뽑아서 없애버리면 됩니다. 거의 다 정리가 됐고요. 요거는 이제 캐서 제가 이제 캐서 버리려고 그랬습니다. 캐서 버리려고 그랬는데 아는 지인분이 한번 키워보겠다고 달라고 그래서 요거 손질을 해가지고 박스에 담아서 제가 한번 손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여기를 요 정도 잘라줘도요. 요거는 삽니다. 잘라내겠습니다. 일단 쓸 수 있는 거는. 그리고 여기서는 그냥 요거는 이제 그대로 이렇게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심어줄 때 이제 여기 순 나오는 것도 다 이런 거 제거해 버리고요. 이런 거. 그럼 다시 나오니까요. 일단 이렇게 제거하고 요거는 이제 이대로 심어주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를 이제 잘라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야지 이게 여기서 이제 순이 나오면서 많이 옆에서 많이 퍼집니다. 이게 잘라주면은 이게 여기서 아주 밑으로 많이 퍼지죠. 이런 거 같은 것도 이제 한 요 정도로 잘라서 몇 개로 잘라 가지고 심으면은 다 나옵니다. 이렇게. 뭐 이런 거는 이렇게 이 정도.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면은 만약에 손질하면 이렇게 해서요. 요 정도로 이렇게 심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심어줄 때는 이런 거 이렇게 잘라버리고 이렇게 해서 흙으로 심는 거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심을 때는 낮게, 흙이 일단은 좀 푸석푸석 해야 되고요. 이게 자라야 되니까 자풀이 없어야 되고요. 살짝 요 정도로 판 다음에 이렇게 흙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금 파고요. 한 10cm 정도 묻혀주게 이렇게. 너무 깊게 묻으면 두릅은 잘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묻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물 충분히 주고요. 한번 눌러주고 이렇게 뭐 살짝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눌러주고 난 다음에 흙으로 이렇게 한번 눌러주고 이렇게 덮어주고 축축하게 수북하게 해놓으면요 잘 삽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이런 식으로 심어주면 돼요.
손질을 다 했습니다. 손질을 다 했고, 요거 씨앗이 하나 떨어져 가지고, 이게 자연 발화된 겁니다. 자연 발화돼 가지고 난 건데, 약간 야생기가 있어 가지고 굉장히 좀 따갑습니다. 이건 산에서 온 거, 새가 물고 와 가지고, 여기서 배설물에서 발화가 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여기에 새들이 와가지고 새들 배설물에서 별거 다 나옵니다. 산에 있는 것들이. 이렇게 한번 손질 한번 해봤고요. 요거 하나에서 2년 만에 발화돼 가지고 저 두릅을 저 근삽목 하면요, 한 지금 한 3, 40개 정도, 40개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저거 나눠서 심으면 저게 2년 후에는 수백 개로 퍼집니다. <laughs> 그러니까 두릅은 엄청나게 퍼지기 때문에 몇 개만 갖다가 해서 퍼지면 돼요. 3, 4년 기다리면 엄청나게 퍼지니까요. 그리고 두릅은 흙이 이렇게 푸석푸석하고 거름기 많고 습기가 좀 있는데 이런 데서 굉장히 많이 퍼져나가고요. 그리고 두릅을 약간 너무 땅이 좀 약간 딱딱하더라도 얘네들이 뿌리가 퍼져나가면서 땅을 이렇게 물렁물렁하게 만들어 줍니다. 자연 발화된 두릅 근삼 채취하는 방법이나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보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거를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버릴라 캐서 쳐버릴라 그랬더니 지인분이 심어본다고 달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요렇게 해서 요거 오늘 심을 게 아니고 한 뭐 2, 3일 있다가 심을 거니까 이렇게 담아서 정리를 잘 해가지고요. 제가 보내는 방법으로 하겠습니다.